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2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집 24페이지입니다. 성경 본문은 구약성경 전도서 9장 1절로 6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인생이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한다면 어떻게 말씀을 하실련지요? 각자 저마다 처해진 상황에 따라서 각기 다른 답을 하시겠지요. 전도자 역시 사람의 인생에 관해 모든 것을 깊이 들여다본 후에 그가 도달한 결론을 기록했는데요. 언뜻 보면 약간은 오락가락하고 횡설수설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의로운 자나 악한 자, 그들의 죽음이 일반이라 말하면서 모든 것이 다 쓸데없고 허무한 것처럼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그가 진정으로 말하고 싶은 결론일까요? 내용 관찰 1번입니다. 전도자는 사람의 모든 행위가 누구의 손 안에 있다고 고백합니까? 1절인데요. 중반절을 보면 의인이나 지혜자나 그들의 삶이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고 합니다. 이 말씀은 그들이나 그들의 삶이, 즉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장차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그것이 어떤 것이 되었든 궁극적으로는 그들에게 모두 유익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그것이 미움으로 인한 고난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연단하시는 과정이 되기 때문이며 그로 인해서 더욱 단단해지고 성숙해져가는 과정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당대에 완전하고 의인이었던 욥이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과 고통으로 처절한 시간을 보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지만 결국은 그가 모든 환난과 그 역경을 이기고 정금처럼 단련되어졌지요. 그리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아는 과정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미래에 되어질 일들은 인간이 결코 다 알 수 없습니다. 이 모든 일은 인간의 생각이나 인간의 뜻이나 인간의 능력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좌우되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서 이루어져 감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전도자는 사람의 마음에 가득한 것이 무엇이라 말하며 그 끝에는 어떻게 된다고 말합니까?
3절을 보면 사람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다고 하지요. 그리고 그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요즘 우리 시대를 대변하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불편한데요. 요즘은 뉴스를 보기가 무서우리만치 인간들이 악합니다. 어떻게 저렇게 악할 수가 있냐, 저것이 과연 사람이냐 할 정도로 악한 일들이 하루를 멀다 하고 발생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말하기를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 것 같다라고 하지요. 그만큼 세상이 흉흉하고 악해졌는데 그 솔로몬 시대나 지금 시대나 매 일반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악한 일들을 의인이나 악인이 똑같이 당한다는 것입니다. 전쟁이 나면 선한 자나 악한 자가 다 같이 죽지요. 전쟁이 아니어도 의를 행하며 믿음을 가지고 바르게 사는 사람이 교통사고를 당하기도 하고 질병으로 일찍 죽기도 합니다. 그런 것을 보면서 사람들이 궁금해하면서 왜 진짜 하나님이 계셔? 라고 말하기도 하지요. 반대로 악을 행하는 자들이 즉시 형벌을 받지 않고 떵떵거리며 살 때에 악을 행하는 자들은 악을 행하기에 더욱 담대해집니다. 악에게 속한 자에게 재앙이 즉시 임하고 징계가 따른다면 금방 돌이키고 회개할 것 같은데요. 그러지를 않지요. 그러다 보니 악인들은 더욱 악해져서 악을 행하다가 결국은 죽을 자들이 가는 곳, 즉 멸망길로 가고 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전도자는 누구에게 소망이 있다고 합니까? 4절을 보면 살아있는 모든 자들에게 속한 자라고 말씀을 합니다. 때로 우리가 극심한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처할 때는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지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죽는 것보다는 사는 것이 낫습니다. 오죽하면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고 할까요? 성경에서는 개를 대부분 더럽고 부정한 동물로 기록을 했는데요. 주로 경멸의 대상이나 무가치한 사람, 판단의 기준이 없는 자, 본능에 의해서 사는 자들을 비유할 때 자주 사용이 되었습니다. 반면에 사자는 매우 강하고 위풍당당한 동물의 왕으로 부르지요. 이처럼 평가의 격차가 분명한 동물이지만 생과 사의 경계에 있어서는 살아있는 것이 죽은 것보다 훨씬 우위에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육신의 생명과 삶이 잠깐 사는 유한한 삶이기에 더욱 가치가 있고 소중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연구와 묵상입니다. 전도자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고 말한 이유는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그것은 살아있는 것은 아직 소망이 있기 때문이지요. 이 세상에서는 비록 사자와 같이 품격 있는 영웅 호걸이라 해도 그가 이미 죽었다면 다시는 그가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며 상받을 기회가 결코 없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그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이 죽었다면 그는 회개할 기회조차 없는 것이며 모든 사람들에게 금방 잊혀질 존재가 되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살아있는 자는 언젠가는 죽는다는 것을 알고 그 죽음을 준비할 수가 있지요. 그가 비록 이 세상에서는 성경 속에 나오는 집 나간 둘째 아들 탕자처럼 더럽고 추하고 비참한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그는 아직 회개할 기회가 있으며 예수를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돌이켜 영원한 삶을 붙잡을 수 있는 소망이 있기 때문이지요. 다섯 번째, 삶의 적용입니다. 삶이 가진 가치를 이야기하는 전도자의 가르침을 보면서 무엇을 느끼십니까? 나의 온전한 삶을 주께 맡기기 위해 내가 지금 결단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처해진 상황이 어떠하십니까? 그 형편이 어떠하든지 이 역시 지나가리라 라는 믿음이 있으면 그 시간은 굉장히 소중한 시간일 것입니다. 주어진 오늘을 기쁨으로 살되 다가올 미래를 기대하십시오. 그 시간 역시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 아래 있음을 믿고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온전히 신뢰하며 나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